행복을 전하는 동화티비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쇼나 이니스 글, 이리스 어고치 그림, 북이십일 을파소 출판사의 친구 마음 안아주기입니다. 이 책은 호주의 임상심리학자인 쇼나 이니스가 쓴 그림책 안아주기 시리즈 중 제이 편 친구 마음 안아주기로 친구를 사귐에 있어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하고 어떻게 마음을 알아줘야 하는지 알려주고 있어요. 특히 친구 사이에 왜 금이 가는지, 그리고 극복하기 위해서는 어떤 행동을 해야 하는지도 설명하고 있답니다. 그럼 잠시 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? 우리 주변에는 정말 많은 친구들이 있어요. 오래된 친구, 새로 사귄 친구, 큰 친구, 작은 친구 등 다양한 친구들이 있어서 사이좋게 지내기 위해서는 노력이 필요해요. 친구와 놀고 있어도 마음은 다를 수가 있답니다. 나는 재미있지만 친구는 재미없을 수도 있고요. 친구의 마음을 몰라주고 내 생각만 앞선다면 서로 마음이 상할 수도 있어요.
나 혼자 다 먹어야지. 응, 욕심쟁이. 나도 먹고 싶은데.
친구가 마음을 몰라주거나 나를 기분 상하게 할 수도 있어요.
나도 같이 놀자. 아, 이건 둘이서 하는 게임이야. 넌 안 돼. 우리끼리 해야 돼.
섭섭한 마음이 들 때 친구에게 속상한 마음을 알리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함께 이야기해봐요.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도 좋아요. 만약 친구와 이야기하기 힘들면 그 친구와 꼭 어울리지 않아도 괜찮아요. 기분이 나쁘다고 똑같이 행동하면 안 되고 다른 친구와 놀거나 또 친구를 도와주거나 좋아하는 일을 하며 혼자서 조용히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아요. 친구 사이가 원래대로 돌아오려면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친구 사이가 다시 좋아지면 함께 겪은 모든 일들은 재미있는 이야기거리가 될 거예요. 친구의 마음을 안아주세요. 그럼 서로에게 더 소중한 친구가 될 수 있어요.
어떠셨나요? 친구는 평생을 가기도 하고 금방 헤어지기도 한답니다. 좋은 친구도 있고 나한테 피해를 주는 친구도 있어요. 마음을 열고 진실로 다가간다면 우리 모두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을 거예요. 오늘 싸운 친구가 있다고요? 그렇다면 시간을 갖고 천천히 대화를 시도해보고 그 친구의 이야기를 들어주세요. 친구의 마음을 안아준다면 그 친구도 여러분의 마음을 안아줄 겁니다. 좋은 친구가 생기기를 바란다면 먼저 좋은 친구가 되어주세요. 지금까지 행복을 전하는 동화티비 스토리텔러 써니가 리뷰한 쇼나 이니스의 안아주는 그림책 시리즈 이 편 친구 마음 안아주기였습니다.